안녕하세요, 방카 리뷰입니다. 구독 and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은 드라이버의 로망이자 압도적인 하차감을 자랑하는 포르쉐. 포르쉐 최초의 전기차 타이칸 방카 리뷰를 시작합니다. 포르쉐 타이칸은 일반 모델인 터보와 상위 모델인 터보 S가 먼저 출시되었고, 그 이후에 보급형인 포에스가 출시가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포르쉐 타이칸 터보 S. 참고로 포르쉐 타이칸은 백 퍼센트 독일에서 생산이 됩니다. Made in Germany. 타이칸의 시작은 이천십오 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입니다. 포르쉐 미션이라는 네이밍의 타이칸 컨셉 카가 공개가 되었죠. 그리고 이 년 뒤 이천십구 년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양산형 타이칸이 공개가 되며 판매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전기차 카테고리에서도 포르쉐의 디엔에이는 그대로일까요? 해외 자동차 전문 매거진의 리뷰를 살펴봤습니다. 먼저 모터 트렌드 리뷰입니다. 온라인으로 팩트체크 가능한 장점만 나열해보면 폭발적인 가속 능력, 그리고 조용한 실내 정도겠네요. 바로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제로백만큼 직관적인 가속 능력의 기준도 없죠. 포르쉐가 공식적으로 공개한 타이칸의 제로백은 이 점 팔 초, 제로 이백, 즉 이백 킬로미터의 도달 시간은 구 점 팔 초입니다. 상당히 빠른 편이죠. 하지만 카앤드라이버에서 테스트한 타이칸 터보 S 모델의 제로백은 이 점 사 초로 포르쉐 공인 제로백보다 영 점 이 초나 빠를 정도로 무시무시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네요. 이 기록은 카앤드라이버 제로백 테스트 랭킹 리스트에서 삼 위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싸움 구경이 가장 재밌다죠? 테슬라 모델 S 퍼포먼스와 타이칸 터보 S의 달리기 싸움입니다. 보시죠. 모델 S 퍼포먼스는 무게 이 점 이사일 킬로그램, 최대 출력 팔백이십오 마력. 타이칸 터보 S는 무게 이 점 이구오, 최대 출력 칠백육십일 마력. 단순 스펙상으론 모델 S의 무난한 승리가 예상되지만 실제 결과는 어땠을까요? 테슬라보다 더 무겁고 출력은 떨어지는데 타이칸이 가속 능력에서 살짝 우위를 점하네요. 도대체 이런 예상 밖의 결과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비결은 포르쉐 타이칸 및 rear axle에 연결된 이 단 트랜스미션입니다. 저단 기어는 초반 가속을 담당하고 고단 기어는 고속에서 최적화를 시켰고, 덕분에 일 단 트랜스미션이 적용된 모델 S보다 극초반부터 앞서 나갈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참고로 에드문드 역시 빠른 가속을 장점으로 꼽았습니다. 두 번째 장점이 조용한 실내였죠? 팩트 들어갑니다. 전기차 특성상 풍절음과 노면 소음이 두드러질 텐데 얼마나 이것을 잘 해결했을까요? 역시 카인 드라이버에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비교 대상은 역시나 테슬라 모델 S. 시속 백십 킬로미터 주행시를 제외하고는 테슬라가 더 조용하다는 결과가 나왔네요. 모터 트렌드의 주장과는 정반대입니다. 이번엔 단점입니다. 정신 나간 가격을 첫 번째 단점으로 지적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하는 걸까요? 최상위 트림인 타이칸 터보 S는 무려 십팔만 오천 달러, 현재 환율로 이억 원 되겠네요. 비교 대상인 테슬라 모델 S 퍼포먼스가 일억 삼천만 원이니 타이칸이 비싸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포르쉐의 하차감을 고려한다면 납득이 아주 안 되는 것도 아니죠. 그래도 비싸긴 한 것 같아요. 또 다른 단점은 완충 시 최대 주행 거리입니다. 테슬라 모델 S와 비교해서 상당히 뒤처지는 수준, 수준입니다. 테슬라 모델 S 퍼포먼스는 삼백사십팔 마일, 즉 최대 오백육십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합니다. 반면 타이칸 터보 S 최대 사백십일 킬로미터 주행이 가능하고요. 백오십 킬로미터라는 엄청난 주행거리 차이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용량 차이는 고작 칠 킬로와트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테슬라 모델 S의 전비가 압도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마지막으로 유에스 뉴스 랭킹을 한번 볼까요? 포르쉐 타이칸은 평점 팔 점 육 점으로 전기차 랭킹 사 위에 올랐습니다. 일 위는 예상대로 테슬라 모델 S, 이 위는 테슬라 모델 쓰리입니다. 자, 그럼 삼 위는 어떤 차량이 차지했을까요? 바로 볼보의 고성능 전기차 브랜드 폴스타 투입니다. 볼보 요새 참 매력적이던데 전기차에서도 좋은 평가를 받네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See you again!